아니다. 안녕하세요. 로사 졸렸는데 줄라이를 코코넷네 하고 있어요. 제가 오늘은 아주 재밌는 놀이를 해볼 건데 너네들 미미파스 아나요? 미미파스? 저 오늘은 미미파스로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. 이미 만들어 놓은 것도 있지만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번 어딨죠? 이 반지를 요거를 끼워서 이걸 끼워서 반지를 만들어 볼게요.
언니, 내가 언니들 만들어준 게 없어.
자, 반지를 만들고 아까 전에 이 금팔찌도 만들고 이 팔찌, 이 팔찌도 만들고 아까 불끈건 정말 죄송합니다.
야!
자, 오늘은 끝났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